이 년 동안 갈망의 섬에서 갈망의 섬의 마음을 갈망하고 계시는 엘리시아님 만났습니다. 소문으로만 들어봤었어요. 갈망의 섬에는 누군가 있다. 가면 있다. 어, 이 소문으로만 들었죠. 그 정도 너무 과장된 소문 아닌가. 어, 그런 생각이 좀 이제 있었어요. 제 마음 한켠에는. 어, 굉장히 과장됐다고 생각했고, 뭘 그 하루 종일 그걸 뭐 숙제도 해야 되고 그것도 해야 되고 해야 되는데 뭐 맨날 거기 있냐. 어, 과장됐다고 생각했는데 과장이 아니라 팩트였네요.
이중가챠 있긴 하잖아요. 갈망의 섬, 선당이 낮은 확률로 가방을 떨구는데 거기서 낮은 확률로 선마를 얻는 가챠가 왜 해로운지 느낄 수 있는 곳이죠.
갈망의 섬 한번 가보자. 저 갈망의 섬은 한 번도 안 가봤어요. 얘네를 잡아가지고 주머니를 얻어가지고 그 주머니를 까면은 갈망의 섬이, 섬의 마음이 나올 수도 있고 안 나올 수도 있다. 음, 아니 저는 워낙 항해 콘텐츠를 안 하다 보니까 바다도 잘 안 나가고 이러다 보니까 그게 그렇게 쉽게 떴으면은 누구나 다 갈망섬 들고 있지 라고요. 음, 근데 애초에 주머니 자체가 안 뜨는데 주머니를 열어야지 확률로 이제 갈망의 섬에 뜨는, 뜨는 거 아니야? 갈망 요정분이 계시다고요? 여기 원주민이 계시다고요? 뭐 없는디? 어, 저밖에 없는. 어, 느린 거북이의 부선세 쟤다. 얘네 아니에요? 음, 아니 좀 잡다 보면 하나 정도는 까볼 수 있지 않았, 않을까 그런 생각을 좀 했는데 나오질 않네. 어. 제가 이십 개 정도 깠는데 한 개당 다섯 시간 정도 걸렸다고요? 한 개 먹는데 다섯 시간이라고요? 아니 말도 안 돼.
그 다섯 시간 뭐 세 시간 다섯 시간에서 먹는 주머니에서 또 확률로 갈망의 섬마가 뜰지 말지 뭐 모르는 거잖아요, 그죠? 아, 이거 진짜 여긴 진짜 하드코어 중에 하드코어구나. 제가 지금 모은, 모은 이제 섬마 개수가 팔십사 개예요. 어, 그 중에서 이제 환각의 섬 막 이런 것들 뭐 무릉도원 이런 거 안 했었는데, 음. 갈망은 이거 하면 안 되는 거구나 이거.
갈망섬마 먹는 거보다 에버그레이스 둥지에 있는 추호 형제 잡아서 둥지섬마 먹는 게 더 빠르다는 썰이 있음.
에버그레이스의 둥지에서 혼재 추호랑 그 추호 두 마리 잡아가지고 그거 먹는 게 더 빠르다. 근데 나름 또 이제 갈망의 섬 드신 분은 또 이제 나름 게임하다 보면은 좀 마주치긴 해요. 마주치긴 합니다. 아, 주머니 딱 하나만 먹고 싶다. 뭐 어떤 건지 약간 좀 행운의 부적으로 좀 가지고 다니고 싶은데 진짜 겁나 안 나오네요. 여기서 옛날에 또 매크로 논란도 있었고 시즌 일 때 매크로 돌리는 사람들 때문에 여기 뭐 싹 다 영정 때린 뭐 그런 사건도 있었고. 뭐지? 뭐 자리 자리예요? 아니죠? 어. 서리명 여기 왜 있어? 어. 아니 아니 좀 나눠서 때리지. 아니 좀 비프로스트 찍혀 있으신 거 보니까 이거 여기 <laughs> 망령 중에 한 분이신 것 같은데요? 어. 요즘 뉴비들이 요즘 뉴비들이 메투스 하다가 여기를 많이 온다고요? 아니 여기 오지 마세요 여러분들. 갈망에서 이거 분위기 좀 이상해요. 여기 들어온 사람들, 들어와 있는 사람들도 좀 뭔가 좀 분위기가 달라. 바깥에 베른성이나 이런 데 있는 사람들하고 플레이어들 분위기가 다릅니다. 안 나온다. 어. 자, 튑니다. 여기 안 나와요. 여기 진짜 굉장히 비지엠도 음산하고 이거 어, 여기는 하는 거 아닌 것 같아요. 음. 뭐 다 경쟁자들이에요? 어? 엘리시아님이 이분 아니세요? 갈망좌님 안녕하세요. 혹시 그 주머니 몇 개, 혹시 주머니 몇 개 모으셨는지 실례지만 여쭤봐도 되겠습니까? 아, 이분이 지금 생각하시고 있는 거는 그냥 이제 세티노의 비밀의 가방 링크 주셨네요. 이백십삼 개. 예. 예.
혹시 대략적으로 <laughs> 혹시 그 기간 이백십삼 개 모으는 기간이 어느 정도 걸리셨는지 알 수 있을까요? 이천이십 년, 이십 년 칠월 삼십일일부터 했다고요? 아니 이십일 년이 아니라 이십일 년이 칠월이 아니라 이십 년 칠월 삼십일일부터 했다고요? 아 잠깐만, 나 머리에서 혼란이 지금. 아니 잠깐만, 이렇게 이런 플레이어분이 이십 년 칠월 삼십일일이면은 욘 시절 아니에요? 아 우리 파푸니카가 언제 시작이었지? 이미 깐 게 있다고요? 삼백 개 정도? 시즌 원에서도 그러면은 칠월 삼십일일 뿐만이 아니라 시즌 원 시절에서도 그럼 계속해서 해오셨던 거네요. 어, 지금 더 질문 드리지는 않도록 하겠습니다. 왜냐면은 뭔가 좀 그 여러분들 좀 느끼셨겠지만 분위기가, 분위기가 일반 유저분은 아니세요. 음, 뭔가 좀 막 지금 분위기가 제가 봤을 땐 이분 좀 있으면 차기, 차기 욕망 군단장으로 좀 승격되지 않을까. 갈망 군단장 이런 느낌이시네요. 만약에 갈망 군단장이 있다면은 이 엘리시아님 갈망 군단장이십니다. 어, 분위기가 달라요. 여기서 제가 가방 하나 먹은 다음에 옆에서 갈망에서 먹어버리면은 쓰레기 돼버린다고요? 아, 저 그럴 일은 없을 것 같습니다. 근데 음. 십구 년 삼월 십육일부터 섬에 정착하기 시작했습니다. 맨 처음에는 네 명으로 시작했었는데 어느덧 주위를 둘러보니 다들 사라졌고 저만 있더군요. 그래서 어느 정도 모았던 이제 주머니를 깠는데 아, 갈망의 섬을 얻지 못했고 다시 이천이십 년 칠월 삼십일일부터 갈망의 섬에 정착해서 지금까지 주머니를 모으고 있는 그런 이제 유저분이시네요. 어. 네 명의 경쟁자, 혹시 네 명의 경쟁자는, 네 명의 모험가들은 타의에 의해 여길 나갔나요? 아니면 자의인가요? 다들 일주일에서 길게는 한 달 정도 계시다가 못 버티고 가셨어요. 오, 와, 일주일만, 일주일, 와, 일주일만 해도 진짜 대단한 거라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 더 엘리시아님, 어, 리스펙 하게 되네요. 예.
일 년 반 이상을 여기에서 갈망의 섬을 얻-, 섬마를 얻기 위해서 어, 지금 계시는 거죠. 음, 음, 이 년 동안 갈망의 섬에서 갈망의 섬의 마음을 갈망하고 계시는 엘리시아님 만났습니다. 소문으로만 들어봤었어요. 갈망의 섬에는 누군가 있다. 가면 있다. 어, 이 소문으로만 들었죠. 그 정도 너무 과장된 소문 아닌가. 어, 그런 생각이 좀 이제 있었어요. 제 마음 한켠에는. 어, 굉장히 과장됐다고 생각했고, 뭘 그 하루 종일 그걸 뭐 숙제도 해야 되고 그것도 해야 되고 해야 되는데 뭐 맨날 거기 있냐. 어, 과장됐다고 생각했는데 과장이 아니라 팩트였네요. 엘리시아님의 앞길에 영원한 축복이 함께하기를. 좋은 인터뷰 감사드립니다. 저는 특별한 일이 없으면 늘 이 자리에 있습니다. 이 비프로스트를 찍고 싶은데 비프로스트 자리가 없네. 아이고, 비프로스트 자리가 없다. 아이고, 프로켄이랑 이렇게 나 다음에 한번 꼭 다시 한번 갈망에서 관심 있으면 꼭 놀러 오도록 하겠습니다.
저기 나도 몇 번 가봤는데 진짜 작정하고 확률로 내려면 이렇게 낼 수도 있다라고 미리 보기로 살짝 맛만 보여주는 느낌이야.
베른섬 귀환의 노래 쿨하다. 어... 좋은 이야기 들어봤고요. 우리 뉴비분들, 복귀 유저분들도 로스트아크의 섬의 마음에는 정말 최고의 명예가 될 수도 있고 엔드 컨텐츠가 될 수도 있고, 섬의 마음이라는 컨텐츠 내에서 엔드 컨텐츠는 바로 갈망의 섬이라는 거 아실 수 있으실 겁니다.
사방에서 맵 십 확률이니 리니지에 얼마를 썼다느니 하는데 진짜 저기만 보면 난 저쪽으로 발도 안 뻗어.